모자 벗어지냐고요? 동글. 호이. 삼촌 혹시 아까 내가 로리신 레퀴엠 부르는 거 들었어요? 못 들었어요? 담유이 다시 보기 보러 가야겠지? 담유이 다시 보기 채널 유튜브 구독해야겠지? 젠장. 이건 놓치면 안 되겠지? 지금 혹시 아직도 치지직 팔로우도 안 한 사람 있고 유튜브 구독도 안 한 사람 있고 트위터 팔로우 안 한 사람 있고 팬카페 가입 안 한 사람 있으면 지금 당장 해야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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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응, 네 콧구멍에 500원짜리 3개 들어감. 수고요. 19세 유이 삐무. 뭐 있죠? 유이 삐무.